신차 가격 6,626만원, 제네시스 380 모델 중에서 가장 비싼 차량이죠. 자, 페이스리프트가 한번 이루어진 2014년형 제네시스 bh380 프레스티지 스페셜 풀옵션 차량입니다. 뒷좌석 리어 모니터와 smart cruise control까지 모두 적용이 되었고, 자, smart cruise control은 고속도로에서 상당히 편할 것으로 이렇게 기대가 됩니다. 자, 그 밖에 DIS와 통풍 및 열선 시트, 에어 서스펜션까지 채용이 됨으로써 어떤 이 승차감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플래그십 모델 부럽지 않은 승차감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해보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께서 타셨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다소 많습니다. 24만 3천 킬로를 달려주고 있는데, 평상시 장거리 주행이 많으신 이런 특성으로 주행거리가 조금 있긴 하지만 어떤 이 장거리를 달렸을 때 이 차량 컨디션이라는 부분, 분명히 키로수가 조금 짧다 하더라도 시내 주행을 했던 차량과는 다른 이런 컨디션을 보여줄 것으로 이렇게 기대가 되고요. 시승 느낌에서도 그 느낌을 쉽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부 어떤 잡소리조차 전혀 들리지 않고 엔진과 변속기의 부드러움 역시 제네시스 특성에 맞게 잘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 후방 카메라를 비롯해서 auto hold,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블루링크 시스템까지도 채용이 되어 있고요. 썬루프까지도 들어간 그야말로 이 풀옵션 차량이 보여주는 이 아낌없는 옵션, 풀옵션 제네시스를 생각을 하셨던 분께 적극 권장 드릴 만한 그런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현재 차는 상품화가 되지 않은 입고된 상태 그대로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제 상품화를 통해서 확실히 자, 지금보다 더욱 깔끔한 모습으로 탈바꿈될 예정이고요.
신차 가격이 6,600만 원이 넘어가는 차량인 만큼, 자, 이 감가 5천만 원이 넘게 감가가 되었습니다. 자, 이 정도 되면 정말 이 가성비 면에서는 최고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차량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성능입니다. 물론 3.3만 되더라도 300마력에 달하죠. 하지만 현재 이 3.8 모델은 334마력의 출력을 보여주는데요. 이 뒤에 나온 이제 제네시스 DH 또는 G80 이런 차량들의 3.8 엔진과 엔진은 동일합니다. 하지만 어떤 출력에 있어서 detune이 되지 않고, 자, 기존 이제 G80이나 제네시스 DH부터는 3.8 모델 기준 315마력이죠. 자, 이 차량은 그 3.8 똑같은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 약 19마력 정도가 더 높은 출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무게가 가벼운 만큼 출력이 높고 무게가 가벼우면 당연히 이 가속 성능도 차이가 조금은 날 정도로 이런 파워풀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요. 실제로 제네시스 DH 또는 G80 3.8 모델과 현재 이 구형이긴 하지만 이 차량의 3.8 모델 똑같이 출발해서 초고속 도달 영역까지 차이가 제법 많이 벌어집니다. 물론 이 출력 차이도 있지만 바로 이 무게 차이가 가장 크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 차량은 무게가 가벼우면서, 자, 차량 가속 성능 올라가죠. 연비는 당연히 이 차량이 가벼운 만큼 연비가 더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detune이 되지 않고 본래 엔진 출력을 그대로 다 사용할 수 있는, 자, 이런 메리트는 상당히 아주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빠른 상품화를 완료해서, 자, 본격적인 주행 테스트와 하부 점검 영상까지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만약에 이 차량이 이 영상과 동시에 계약이 되어진다라면 하부 점검 영상과 주행 테스트 영상은 따로 방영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점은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자, 선계약 해주시는 분이 계시다면 제가 소모품 한두 개라도 더 신경 써서 교환을 해 드리도록 그렇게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 믿고 사셔도 됩니다. 주행거리의 약점 때문에 가격도 저렴하고, 자, 보시는 것처럼 상태는 아주 아주 훌륭하거든요. 자, 구독, 좋아요 많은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